안녕하세요, 김찌씨입니다. 오랜만에 일본 여행 영상이네요. 감기 몸살에 걸려 제가 목 상태가 좀 좋진 않지만 마쓰야마 마지막 날 여행기 재밌게 봐주세요.
와, 빌딩 숲이네 완전.
언제나 아쉬운 여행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가 묵었던 도미인 호텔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조만간 한국에 있는 도미인 호텔도 가보려고요.
나갑시다. 飛行機が7時半ぐらいです。
마쓰야마에서의 마지막 날, 한국에 엄청난 폭설이 와서 비행기가 지연이 됐습니다. 시간이 더 생긴 건 좋지만 그 시간에 무료 셔틀버스는 없기 때문에 공항 리무진 버스 시간표를 프론트에 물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가 생긴다면 호텔에 물어보세요. 보통 공항버스 시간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드를 넣으면 체크아웃이 되는 건가?
응, 기계네요. 성격이 <laughs> 급해서.
이래서 저는 기계보다 직접 체크아웃을 하는 게 더 좋아요.
체크아웃. 2인당.
아무튼 체크아웃을 하고 여유 시간이 생겨 오카이도 근처에 있는 반스이소에 가기로 했습니다.
아, 이쁘다. 헉, 나무에도 저거 바라네.
이게 마쓰야마 공항이 이게 10시까지라서 10시까지 못 뜨면 결항될 것 같아.
어. 도대체 그 얘기를 <laughs> 아침 일어나서부터 몇 시간째 계속 결항, 눈 얘기를 계속하면 언제까지 할 거야?
못 갈 수도 있잖아.
아니, 그니까 지금 그 한 10번째 넘게 말하고 있어.
못 가면
너는 지금 결항이 되길 바라고 있는 사람 같아.
10번까지는 회사 안 가잖아. <laughs>
돈 더 들잖아.
건널까?
건너자. 럭키네 오늘. 아, 오늘도 좀 비 예보가 있긴 한데 지금 너무 예뻐요, 하늘이. 그냥 곧장열차 도보온천. 너무 이뻐. 야, 미캉 보러 또 오고 싶다. 헉, 사진으로 본 것보다 훨씬 예쁜데? 나 좀 별로일 줄 알았거든?
사실 사진만 보고 그닥 끌리지 않아 패스했던 곳이었는데 막상 와서 보니 멀리 나무 사이로 보이는 건물부터 너무 예쁘더라고요.
단풍이 찔끔찔끔 든다. 한국은 이제 거의 끝났잖아, 단풍.
다 끝났지.
저희가 방문한 11월 말의 마쓰야마는 단풍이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반스이소는 1922년에 지어진 에히메에서 가장 오래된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입니다. 당시 상류층의 사교장으로 사용되었고 현재는 국가 중요문화재로 지정되어 전시회와 문화행사가 열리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반스이소로 입장을 해보는데요. 앞에 인력거가 세워져 있더라고요.
한번 앉아봐.
기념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춘식이에게 한번 올라가라고 해봤습니다.
멋쟁이네. <laughs> 잘 안 나오고. 들어가 봅시다. <clears throat>
뭐라고 써 있는 거지?
아, 이거 자동차. <clears throat> 할인이 안 됩니다? 뭐임?
한국인 전용 쿠폰엔 오즈시에 반센소가 있는데 반스이소와 헷갈려서 오시는 분들이 많나 봐요. 저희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이왕 오게 된 거 돈을 내고 보기로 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아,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현금만 됩니다. 결국 춘식이 혼자 현금을 뽑으러 가고 저는 그동안 기념품을 구경했는데요. 딱히 살만한 건 없더라고요.
드디어 들어갑니다.
입장하자마자 화려해서 정말 놀랐는데요. 예쁜 옷을 입고 올 걸 그랬어요.
냐옹. 제발 제발 한 번만.
여행 중 고양이를 만나면 항상 시간이 delay 되는데 엄청난 애교쟁이 야옹이가 나타났습니다.
미쳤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미안. 너무 귀여워.
게다가 애교는 얼마나 많은지 제가 키우는 애들보다 애교가 더 많은 것 같았어요.
그치, 비비는 거 봐.
큰일 났습니다.
냐옹.
결국 입장하자마자 10분은 잡아먹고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멋진 중앙계단을 타고 2층으로 가는데요. 계단은 멋진데 제 옷은 꼭 이 저택을 털러 온 것 같네요. 여러분은 여기 오시면 꼭 예쁜 옷 입고 오세요. 아무튼 중앙계단엔 커다란 스테인드 글라스가 보이는데요. 여기가 포토스팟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반스이소 2층으로 올라가서 구경을 해봅니다. 방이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어디부터 가야 될지 잘 몰랐었는데 잘 보니까 위에 방 이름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메인인 거실부터 봤습니다.
여기가 거실이었구나. 냥, 너 여기도 왔어?
1층에서 겨우 벗어났는데 고양이가 여기저기 반스이소 안을 쏘다니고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 반스이소 근처에 고양이 카페가 있어서 이 친구 말고도 많은 고양이가 왔다 갔다 한다고 해요.
거기서 그러는 거야 이제? 야옹. 야옹. 깨물진 않네, 착해서. 더 만져?
결국 2층에서도 이 녀석이 더 만져달라고 애교를 부리는 바람에 10분 넘게 시간을 써버렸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냥냥 기분이 좋아.
고양이 좋아하시면 반스이소는 꼭 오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1분간 반스이소의 구석구석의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반스이소를 일정에 넣을지 고민이시라면 집중해서 봐주세요. 어떠세요? 갈만하신 것 같나요? 고풍스러운 인테리어 때문에 영화 촬영지로도 많이 쓰였더라고요. 반스이소의 역사를 설명하는 곳도 있었는데 아쉽게 한국어는 없었습니다. 이 친구 그동안 열심히 다른 사람도 꼬시고 있었네요. 반스이소 구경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이 친구랑 조금 더 놀다 갑니다.
구름인 공격이다.
아, 그리고 반스이소에 스탬프가 있습니다. 저처럼 스탬프 모으시는 분들은 종이 챙겨가세요. 이제 관람을 모두 마치고 다시 1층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중앙계단은 정말 멋있어요.
진짜 안 사고 싶게 만드는 이거 무료로 <laughs> 주는 것 같은데 이거 스티커.
어디 그냥 시청에 무료 스티커도 뭔가.
기념품 상태가 좋지 않아서 엽서만 사려고 했는데요. 자세히 보니 엽서도 화질이 좋지 않더라고요.
엽서가 내 엽서 퀄리티.
결국 아무것도 사오지 않고 나왔습니다. 반스이소 고양이랑 귀엽게 그린 기념품이 있다면 사고 싶었을 텐데 아쉽네요.
아.
그래서 제가 만들어본 엽서인데요. 어떤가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원래 밥 바로 먹으러 가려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일단 언덕 위의 뮤지엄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반스이소 바로 근처에 있어요.
비를 피해 들어온 곳은 언덕 위의 구름 뮤지엄이라는 곳인데요.
유명하지.
유명한 건축가 안도 타다오가 치바 료타로의 소설 언덕 위의 구름의 영감을 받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안도 타다오의 건축물답게 노출된 콘크리트가 인상 깊었습니다. 언덕 위의 구름 뮤지엄은 입장료가 400엔인데요.
그냥 무료로 볼 수 있는 공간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입장료는 내지 않고 무료로 볼 수 있는 1층 공간만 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공간은 뮤지엄 카페인데요. 입장료 없이 음료만 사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스탬프 찍을 수 있는 존이 여러 곳이 있어요.
콕!
세게.
이슈! 야따. 이렇게.
오, 잘 찍었네.
이렇게 종이도 비치돼 있으니 가신다면 기념으로 찍어서 꼭 하나 챙겨오세요.
이게 지금 여기 그 조감도라고 하나? 아무튼 그건가 보다.
조감.
이게 지금 언덕 위 뮤지엄이고 저게 반스이소.
아,
딱 그 루트네.
여기 안 보여.
근데 반스이소 진짜 올만하고 바로 옆에 언덕 위의 뮤지엄이 있으니까 와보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안도 타다오가 지은 건물들이 여기 이렇게 사진으로 전시되어 있는데,
오사카, 타이완, 사우스 코리아, 원주.
아, 있구나. 원주 뮤지엄산. 저번에 가려고 하다가 입장료 묻고 좀 정 떨어져서 안 갔는데 한번 가봐야겠다. <laughs> 가보자 나중에. 이분이 안도 타다오 세계 건축가 중 세 손가락 안에 꼽힌다고 알고 있고요. 독학으로 이렇게 건축을 하기 시작했다? 아무튼 독학으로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1층 가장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런 공간이 있는데요. 반스이소의 외관은 이곳에서 보는 게 가장 예쁩니다.
반스이소 보이는 뷰.
카메라로 담다 보니 조금 멀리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더 가깝게 보여서 훨씬 더 멋있습니다.
낮은 책상도 귀엽다.
그러게. 눈앞에 딱 맞는 책상이다.
여기서 이렇게 찍어도 된대. 아우, 멋있다.
멋있다.
봐봐.
버르장머리 없어 보이는데 어르신 같은데. 아, 하이쿠 투고용지. 하이쿠가 일본 그 막 334?
응.
337? 아, 까먹어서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시거든.
시?
온유를 맞게 만드는 시 있는 데가 하이쿠라고 하는데 여기에 하이쿠를 직접 적어서 하면은 뭐 어디다가 뭐 해주나 봐.
아무튼 이렇게 입장료를 내지 않고 언덕 위 구름 뮤지엄을 즐겼습니다.
이 가격입니다. 200엔.
한국어 잘하시네.
<laughs> 조금 해요.
<laughs>
박물관을 나오니 다행히 날이 개었습니다.
맞아.
저는 건축에 큰 흥미가 없고 잘 모르기도 해서 간단하게 즐겼지만 관심이 있으신 분은 유료 관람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날씨가 겁나 꾸렁이네. 꾸렁이. 그러게 뭐지.
이제 밥을 먹으러 다시 오카이도 상점가로 왔는데요. 반스이소에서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 금방 옵니다. 참고로 무료 공항 셔틀버스는 건너편인 미츠코시 백화점에서 타면 됩니다.
여기도 좀 유명한 타이외식집이라고 가려고 했지만 전에 말했듯이 한국인 입맛에 맞지 않을 것 같아서 패스했습니다.
그래서 점심을 먹으러 온 곳은 둘째 날 왔던 돈가스집 톤톤입니다. 원래 마제소바를 먹으려고 했는데 이 가게를 보니까 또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또 먹는 너무 맛있었거든요, 어제.
가서 먹고 맛있어서 또 왔다고 해봐 좀.
어제 먹었던 게 이거 먹었지.
등심 맞지?
응, 일본산. 이거는 외국산.
일본산 먹어야지.
이걸로 먹자. 그래. 그래. 그래, 니꺼 오네가이시마스. 잘생겼네, 쟤도.
나 말해줄게.
어?
잘생겼다.
자, 제가 마쓰야마에서 두 번이나 먹은 돈가스입니다. 된장국 맛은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보통.
저는 원래 일본식 돈가스는 안심을
응.
옆에 있는 게 보통?
먹는데 여긴 등심이 찐입니다.
응.
약간 안심의 부드러움과 등심의 기름기 그게 합쳐진 느낌이에요. 이 겨자 소스랑 먹으면 끝장납니다.
잘 먹었다. 행복한 맛이었어. 내 양산은, 아니 내 우산은 어디 갔을까? 우산 찾으러 왔다가 밥만 먹고 가지고. 아,
제가 고민하다 온 곳은 미츠코시 백화점 지하에 있는 푸드마켓입니다.
먹고 미츠코시 백화점 지하에 있는
공항버스 타기도 가깝고 시간 때우기 딱 좋겠더라고요.
고구마 짱 크다.
와, 이거
근데 이거 밤고구마 아니야? 호박고구마가 맛있는데. 몽둥인데 완전. 귤 보러 가자. 귤 저기 있다.
에히메현이 귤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귤을 하나 사 먹어보기로 했어요.
에히메 왔으니까 귤.
여기서 나는 거야 돼?
그건 그렇지?
여기서 나는 거야?
몰라. 봐봐야 될 것 같아.
원산지를 잘 보고 삽시다.
히노마루 미캉? 이름이 좀. 근데 너무 많은데 다 못 먹는데? 아, 한 개짜리?
이런 거.
이거 이런 거 하나짜리 먹으면 되겠다.
응.
한 개짜리도 팔니까 이런 거 한 개짜리를 먹어야겠어.
마트에서 귤이랑 이거저거 사고 이제 맡긴 짐을 찾으러 호텔로 돌아갑니다. 이제 공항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갈 시간이에요. 참고로 화면에 보이는 곳은 미츠코시 백화점 1층인데요. 여기에 관광 안내소가 있어요. 짐 보관, 환전, 면세, 핸드폰 충전기 렌탈 등 다양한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히메 전 지역의 관광 안내 책자도 구비되어 있는데 편하게 앉아서 여행객이라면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마음에 드는 거
그리고 와이파이도 무료이니 참고하시고 잘 활용하세요.
찾아봅시다. 아, 달려 달려. 아, 탈 수 있어야 되는데. 미츠코시 백화점 쪽. 원래 셔틀이 지연돼서 안 온다고 했는데 온대요. 아, 저기 있다. 캐리어 부대들. 아, 탈 수 있을까? 아니, 셔틀버스 취소된다고 했는데. 아,
이게 폭설로 비행기가 지연되면서 셔틀버스를 탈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관광객들도 호텔에서 모두 택시나 버스를 알아보는 중에 갑자기 셔틀이 온다고 다들 달리기 시작해서 아무튼 무사히 무료 셔틀버스를 탔습니다.
좀 도와드릴까?
참고로 여러분, 에어부산과 제주항공
말해볼까?
두려워.
셔틀버스 운행 시간표가 다른데 이용 항공사 상관없이 탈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죽을 것 같아.
조금 숨은 찼지만 원래 돈 주고 버스를 탈 거였는데 무료 셔틀 버스를 타서 다행입니다. 일반 공항 버스를 탔으면 편도 800엔의 요금이 들거든요. 이제 공항에 다 왔는데요. 여러분, 공항에 조금 여유 있게 오셔서 마쓰야마 공항 전망대에 꼭 가보세요. 이렇게 멋진 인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활주로와 전망대가 굉장히 가까워서 아주 멋있게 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알았는데 저 하루 종일 옷을 뒤집어 입고 다녔었더라고요. 뭐 그래도 재미있었으면 됐죠. 그럼 마쓰야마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안녕.